안녕하세요, 데브리 유튜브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에서는 각성 히노신을 공략해보려고 하는데요. 지난번 영상에서도 잠깐 보셨겠지만 엄청나게 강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을지 조금 생각을 해서 파티를 짜서 공략도 하고 친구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은 특수 능력을 보면은 그 각성 히노신에 대해서 히노신을 파티에 넣고 하면 받는 데미지가 줄고요. 여기 아래에 있는 너묵착해가 얘 뭐지? 업그레이드 된 버전? 얘가 있으면은 또 데미지를 적게 받는 것 같은데 아래에 있는 녀석은 아직 없고요. 그 히노신은 파티에 넣었고 데미지를 많이 줄 수 있는 애들은 명식기, 염라대왕, 아수라가 있는데 이 세 개 중에 명식기가 특대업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명식기를 조금 키워서 파티에 넣고 해봐야 될 것 같네요. 자, 그럼 파티는 이런 식으로 짜봤는데요. 우선은 거대 뿌니를 여러 개 만들어주는 협팔사, 그 다음에 공격력 증가와 체력 회복을 조금 시켜주는 각성 메라메라이온, 그 다음에 세 번째 있는 명식기는 그 이제 스킬은 가운데 중앙에 있는 뿌니를 없앤다 라고 되어 있는데 지난번에 얻기는 얻었는데 아직 레벨을 안 올렸었잖아요. 근데 이번에 쓰려고 레벨을 다 올렸고요. 얘는 이제 그 각성 히노신한테 큰 데미지, 그러니까 보너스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넣었어요. 자, 그 다음에 히노신은 우리가 받는 데미지를 줄여주기 때문에 또 넣었고요. 안 그러면 한, 한 번 맞으면 팔백씩 달아요. 팔백사십씩. 얘를 넣으면 사백이십, 거의 반으로 줄기 때문에 얘를 넣었고, 네, 라스트 무사냥을 공격용으로 이렇게 해서 파티를 짜봤는데 이런 파티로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만만치 않을 거예요. <laughs> 그래도 도전해보죠. 자, 여기는 이어하기를 할 수 없으니까 와이머니가 아무리 많다고 하더라도 져버리면 끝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어려워요. 자, 그리고 얘는 또 친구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고기도 또 이렇게 줘야 되기 때문에 아, 고기에 드는 비용도 많겠죠. 이기는 게 중요해요. 일단은 이기는 게. 오케이, 해보죠. 지난번 영상에서 한번 이기긴 했는데 그때는 그냥 좀 운이 좋았던 것 같고 좀 더 해봐야죠. 그 공격하는 타이밍이 지금 저 각성 히노신을 보면 삼 초밖에 안 돼요. 그러니까 삼 초에 한 번씩 공격을 해오기 때문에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공격을 해오게 돼요. 어, 자, 협팔사. 오케이, 이제 공격을 시작해보죠. 자, 공격력 증가. 네, 라스트 무사냥 해주고, 그 다음에 명식기로 공격.
데미지가 많이 들어가나? 어? 이겼다. 오! 데미지가 사만 육천칠백육십삼. 명식기를 꼭 넣어야겠네요, 얘를. 근데 친구가 되지는 않았네요. 아, 명식기가 거의 필수구나. 라스트 무사냥을 차라리 빼고 명식기 한 방이면 뭐 거의 이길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명식기랑 히노신으로 공격하면 되고, 인기 마노스를 넣어서 그 쓸 여유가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인기 마노스를 넣어서 친구로 만드는 것까지 도전을 해볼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파티를 짜서 체력이 지금 삼백이나 줄었기 때문에 좀 위험하긴 하지만 이런 파티로 또 도전해보죠. 보면은 아까도 겨우겨우 이긴 것 같아요. 체력이 금방금방 줄어요. 아, 협팔사만 제대로 제때제때 스킬 게이지가 채워지면은 뭐 할 수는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협팔사를 좀 모을 수 있도록 해보죠. 오케이. 아, 체력이 없다. 체력이 없어. 아, 죽었네. 체력이 아까보다 한 방 더, <laughs> 한 방이 더, 그 체력이 한 삼백 정도 줄었으니까 한 방을 덜 버텨요. 그렇기 때문에 좀 어려워졌는데 다시 도전해보죠. 인기 마노스를 써야지 그나마 좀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생각보다 어렵네요. 친구까지 만들어야 되니까. 그러니까 이게 이기는 걸로 끝나면은 뭐 괜찮은데 친구로 만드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좀 그게 힘든 것 같아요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협팔사. 자, 이 정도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음식을 주죠. 자, 그리고 중간중간에 데미지가 또 들어와요. 그렇기 때문에 뭐 반사하는 데미지 같은 게 또 들어오기 때문에 그것도 조심해야 돼요. 오케이. 명, 아! 공격력 증가를 먼저 써야 되는데, 아, 죽겠네. 아, 어, 데미지가 안 들어왔네, 웬일로? 제발. 아, 안 끝났네. 죽겠다, 죽겠어. 아, 공격력 증가만 <laughs> 타이밍 맞췄어도 되는데. 인기 마노스를 넣고 하는 건 무리였나?
자, 또 도전해보죠. 좀 더 도전해보죠. 어차피 이거는 뭐 도깨비불 사용하는 거고 그 와이마니가 줄지는 않으니까 <laughs> 도전해보자. 어렵네요. 인기마노스를 써야지 친구로 빨리 만들 수 있을 텐데. 아, 이번에도 어려워 보이네요, 이게. 아, 이런, 죽겠다. 아, 죽었다, 죽었어. 협팔사가 안 보여요, 협팔사가. 네. 자, 이번에는 인기 마노스를 빼고, 빼고 다시 도전해 보겠습니다. 아, 인기 마노스를 끼니까 어렵네요, 확실히. 인기 마노스를 빼주고, 어, 거대뿌니를 만드는 애를 넣고 해볼게요. 그러면 협팔사 말고도 거대뿌니 만드는 애가 한 마리 더 늘었기 때문에 좀 더 할만하지 않을까 싶어요. 근데 해봐야겠죠? 많이 어렵네요. 데미지를 줄여주는 애 한 마리 더 키워야 되나? 걔는 포인트를 모아야 되는데. 오케이, 협팔사. 협팔사를 쓰기 시작하면은 뭐 여기부터는 할 수 있어요. 오케이. 자, 그 다음에 거대뿌니 만들어주고 공격력 증가해주고. 아, 근데 죽겠네? 왜 이렇게 세? 영식기 공격! 어? 어, 또 죽네, 이것도. <laughs> 이것도 어렵네. 돈은 벌고 있어요. <laughs> 와이머니는 벌고 있는데. 와, 요령이 있나 따로? 아니면 걔를 진짜 키워야 되나? 조금 더 해보죠. 도전. 느긋하게 할 수가 없네요. 느긋하게 하려고 했는데 연타로 해야 되나?
아, 공격력 증가를 쓴다는 걸. 이런. 실수해버렸네. 아, 이기긴 했네. 그래도 명식기가 데미지가 세니까 <laughs> 이기긴 했는데 이기는 것도 만만치 않은데 친구로 만들라니. 자, 조금 더 다시 해보죠. 지금 일 승 했나? 일 승? 이 승? 아, 이기는 것조차 어려운 스테이지가 등장했네요. 드디어. 뿌니뿌니 그동안, 어, 사람들이 너무 쉽다고 하니까 이런 스테이지를 만들어버리네요. 구슬 왜 이렇게 커? 구슬 때문에 할 수가 없잖아. 아이고. 고기, 고기 주고. 고기도 한 개밖에 없네 벌써. 음. 아, 또 죽었네. 자, 일단 고기 좀 더 살게요. 고기 좀 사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다시 계속해서 <laughs> 플레이 해보죠. 자, 고기를 사긴 샀는데 많이 살 돈이 없어서 한 오십 개 정도밖에 못 샀어요. 와, 어렵네. 음, 보너스 구슬, 아, 포인트 구슬이라도 없으면 <laughs> 좀 될 텐데 저게 은근히 방해를 하네요. 방해. 연결하면서 하잖아요, 저는. 그러다 보니까 저런 게 좀 방해가 되네요.
공격력 증가. 어이구, 그 다음에 히노신. 그 다음에 잠깐 기다렸다가 명식기. 어, 저걸로 죽겠네. 아, 저걸로 죽네. 피버타임이라고 데미지가 안 들어오는 게 아니네요. 그러니까 반사하는 게 있어서 스킬을 맘대로 써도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면 <laughs> 스킬도 조금 아끼면서 잘 생각해서 써야겠네요. 다시 한번 도전해보죠. 어떻게 해야 잘할 수 있을까? 고민을 좀 해봐야겠네요. 그러니까 스킬을 최소한으로 쓰면서 이겨야 돼요. 아니면은 체력을 회복시키면서 하면은 되려나? 모르겠네, 그건 또. 공격력 증가. 그 다음에 공격해주고. 어, 이거 데미지 안 들어가. 이런. 쓰러져 버려! 아, 데미지가 오천 몇 밖에 안 들어가네요, 히노신은. 아, 안 되겠다. 좀 방법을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이런 파티로 도전해 볼게요. 무사왕을 넣는데요. 무사왕은 바로 어떤 스킬을 갖고 있냐면 우리가 받는 데미지를 줄여주는 효과가 있어요. 그러니까 무사왕을 잘 활용하면은 받는 데미지를 좀 적게 받을 수 있을까 싶은데, 문제는 무사왕을 쓰는 게 엄청 어려워요. <laughs> 한번 써보죠. 자, 그래도 이런 이벤트 때문에 여러가지 파티를 해볼 수 있겠네요. 오케이, 무사왕. 아, 근데 좀 늦었네. 어, 데미지가 지금 일밖에 안 들어오죠? 근데 문제는 저게 시간이 엄청 짧아요. 지속 시간이 너무 짧아서.
무사왕 뿌니도 안 보이고. 오케이. 여기서 무사왕을 써주고 그 다음에 공격을 해 나가면 어떨까요? 그러면 들어오는 데미지가 아마 줄을 거예요. 어, 일, 일씩 들어오네요. 공격력 증가가 지금 안 써져서 잘 되지는 않았네요. 자, 무사왕을 또 써주고. 오케이. 오케이. 데미지가 일밖에 안 들어왔어요. 그 다음에 공격만 이제 한 번 더 해주면 될 것 같은데, 어, 명식기 공격. 어, 이거면 이길 수 있을 것 같네요. 자, 고개를 주죠, 이제. 이길 수 있을 것 같으니까. 이기려나? 오! 이겼네요. 아, 무사왕을 넣는 게 효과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무사왕을 잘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 좀 더 이 파티로 해보죠. 드디어 무사왕을, 자, 지금 아래 보면은 무사왕의 칼이 히노신 얼굴에 막 왔다 갔다 해요. 엄청 무섭게 막 뚫고 다녀요. 자, 이 파티로 다시 한번 도전해보죠. 자, 무사왕은 스킬 게이지가 그 뿐이 여덟 개만 채우면은 스킬 게이지가 다 차요. 그렇기 때문에 빨리빨리 쓸 수가 있어요. 물론 스킬 레벨 칠에서. 오케이, 무사왕. 오케이, 데미지 줄, 줄고. 이 사이에 빨리 해야 되는데 그 빨리가 안 되네. 자, 무사왕 제발 커져라. 아, 안 커졌네. 자, 여기서는 어쩔 수 없으니까 공격을 하죠. 무사왕, 오케이. 명식기. 아, 역시 협발사가 중요한데 협발사가 잘 안 돼요. 어, 여덟 개 됐다. 어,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왜 이렇게 안 돼, 안 돼.
과연? 아, 아직 안 죽네. 저 정도로는 어림이 없네요. 어, 거의 다 잡았는데. 아, 이거, 이거 아주 조금 남았는데. 아, 이거 쓰면 죽나, 혹시? 오, 아직 살았다, 살았다. 휴. 자, 고기 주고. 오케이. 오케이. <laughs> 육백구. 아, 근데 이렇게 해서 친구가 될 수 있을지 그게 또 걱정이에요. 인기마우스 같은 애들을 안 넣고. 자, 그래도 이런 파티로 조금 더 플레이를 해보죠. <laughs> 뭐 이제야 좀 이길 수 있으니까 연습이 되고 혹시 여유가 되면은 뭐 인기 마누스를 넣는다던가 그때 그렇게 해보도록 하죠. 오케이. 아, 여덟 개, 여덟 개. 오케이, 됐다. 다시 여덟 개. 일단 무사왕을 그 먼저 연결해서 그 스킬 게이지를 채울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게 중요하네요. 여덟 개. 아이고. 어, 공격력 증가. 오, 그 다음에 명식기로 먼저 공격을 해야겠네요. 어, 무사왕 써주고. 자, 그 다음에 히노신. 오케이. 자, 그 다음에 거대뿌니 만들어주고 히노신으로 공격. 아, 고기 줬나? 고기 안 준 것 같은데? 죽지 마. 아, 죽어버렸네. 으, 역시 친구는 안 돼요. <laughs> 고기를 제때제때 줘야 되는데 어렵군요. 어려워. 근데 그 히노신 말고 한 마리 더 데미지를 줄여주는 애 있었잖아요. 뭐 너무 착한지 아무튼 흙이 떨어지는 애. 걔를 이제 나중에 포인트를 모아갖고 합성 아이템을 얻어서 합성을 해서 그러고 나면은 걔도 넣고 하면은 그때부터는 조금 괜찮아질 것 같기도 해요.
아, 무사왕을 먼저 해야 되는데. 오케이, 무사왕. 오케이. 자, 무사왕을 썼을 때 다른 스킬들을 빨리빨리 써야 되는 것 같네요. 아, 무사왕 좀 여유 있다 이번에는. 오케이, 무사왕. 어어, 이거 연결하기 힘든데 가운데 저런 게 있어서. 자, 일단 무사왕 좀 써서 <laughs> 방어 좀 해야겠어요. 자, 거대뿌니 만들어주고, 그 다음에 공격력 증가 써주고, 그 다음에 한 번 더 거대뿌니를 만들어주고, 어, 이 정도면 되겠다. 명식기, 명식기가 데미지가 세잖아요. 오, 데미지 삼만 칠천. 또 명식기 한 번 더. 오케이. 아까보다 좀 여유롭네요, 이제. 아, 고기 안 줬나? 고기 줬나? 고기 줄 정신의 여유가 아직 없어요. 마음의 여유는 <laughs> 아직 없어요. 자, 시작할 때 이제 고기를 좀 줘도 될 것 같아요. 아까는 질 수도 있으니까 고기를 아낀다고 시작하자마자 안 줬는데 이제 좀 고기를 주고 시작해도 될 것 같아요. 자, 히노신은 다크서클이 엄청나요. 오케이. 아, 무사왕이 안 보이네. 이거 위험한데 이번에? 어, 무사왕 썼다. 자, 시작해볼까? 어, 무사왕, 무사왕. 안 돼. 어, 무사왕. 왜 안 나와? 어, 무사왕 썼다. 자, 무사왕을 써놓고 거대뿌니 만들어주고, 그 다음에 필요없는 뿌니 좀 없애주고, 공격력 증가 써주고, 그다음에 명식기로 공격해주고, 자, 그 다음에 히노신으로 또 공격해주고. 아, 안 죽었네.
어? 죽겠다. 제발. 아, 이겼다. 호. 친구가 되진 않네요. <laughs> 아, 드디어 겨우겨우 좀 이길 수 있는 정도가 되었네요. 이제 친구가 돼야 되는데, 아, 친구가 될런지 모르겠네요. 나올 때까지, 나올 때까지 하면 언제까지가 될지 모르고 조금만 더 해보고 공략하는 건 마치죠. 자, 고기를 줄 테니까 친구가 되라. 이제 대충 공략은 좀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자, 그러니까 무사왕을 잘 활용하면은, 아이고, 아, 여덟 개로 터트려야 되는데. 아, 무사왕을 써주면은 데미지가 엄청 적게 들어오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하면은 앞으로도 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나중에 가면은 뭐 인기 마노스라든가 그런 애들도 넣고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해요. 아, 공격력 증가를 써버렸네. 무사왕을 써주고, 명식기 뿌니가 많으니까 이제 명식기를 쓰면 데미지가 엄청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. 어, 그 다음에 명식기로 한 번 더 공격도 해주고, 어, 이겼다. 제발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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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은, 이것은 각성 히노신이 드랍이 됐네요. 진짜? 진짠가? 이네. 너랑 싸우면은 점점 창조 욕구가 나오는 것 같아. 오, 각성 히노신 친구가 되었어요. 멋있네. 한번 구경해보죠. 에스에스 랭크잖아요. 에스에스 랭크니까 어딨어? 아, 근데 두 번째 페이지에 있네. 아, 얘도 어스름족, 어스름족이고요. 어, 적 한 마리를 강력하게 공격한다 라고 되어 있네요. 그리고 지금 레벨이 일인데 체력이 육백사십이, 공격력이 오백삼십일이나 돼요. 와, 엄청나게 세네. 걷다가 어스름족, 종족 보너스, 그러니까 라스트 무사냥처럼 그 종족 보너스가 붙는다고 하네요. 오 퍼센트나. 앞으로 어스름족도 엄청나게 강력해지겠네요.
얘를 파티에 넣으면은 어스름족이 두 마리네. 걷다가 히노신이 두 명이네. <laughs> 셀려나? 세겠죠? 자, 히노신은 제가 지금 제 필살기 비전서 뭐 이런 게 많이 없어갖고 나중에 또 돈을 모아서 올려보도록 하고요. 아, 일만 올려보죠. 레벨 일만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필살기 비전서가 없죠? 나중에 올려봐야 될 것 같아요. 어차피 일본판도 이제 슬슬 와이머니 안 모은 지가 꽤 오래됐어요. 몇 주는 안 모았으니까 이제 어차피 슬슬 모아야 되니까 또 모으도록 하죠. 자, 각성 히노신 스킬을 써보죠. 빔! 근데 빔을 안 쏘네. 빔 쏘다 마네. 마네. 자, 아무튼 이렇게 해서 그 숨겨져 있는 스테이지의 각성 히노신을 여러가지 파티로 시도를 해서 도전을 해봤고요. 자, 그 다음에 고기를 줘서 운이 좋게도 친구가 되었네요. 근데 뭐 아직 친구로 몇 마리 더 계속 만들 수 있으니까 다음에 또 할 기회가 있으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뭐 포인트도 모아야 되고 아직 이 이벤트 맵에선 해야 될 게 많아요. 자, 그런데 오늘은 우선 이렇게 각성 히노신을 공략하는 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